지난 유월 십일 피고인 발툰 작가 이밤씨는 미성년자가 많이 시청하는 유튜브 쇼츠에 장기하의 노래 부럽지가 않아를 선정적인 내용으로 패러디하여 콘텐츠를 올려 미성년자의 정서에 악영향을 주었습니다. 이에 피고인은 음란물 유포 혐의로 기소하는 바입니다. 콘텐츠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을 보십시오. 이 그림은 여성의 유두, 아니 유륜 그린 거 맞습니까?
아니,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를 보면 예술이랍시고 고추도 그리는 판국에 유륜을 그리면 왜 안 되는 겁니까? 유륜이 미성년자의 정서에 어떤 영향을...
자자, 네, 아니오로만 대답하세요. 유륜 그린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핑륜입니다.
어머, 어머, 핑두도 아니고 핑륜이래.
어머, 진짜.
아, 맘칙해라. 어떻게 저런 말을 해?
아, 나 처음 들어봐.
아, 저급하다 진짜.
야, 저 새끼 저거 미친 거야.
자, 자, 정숙하세요.
짜증나.
자, 보시다시피 우리의 초등학생 아들, 딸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 쇼츠에 유륜을 그린 것도 모자라 여성의 가슴을 주물럭대는 등 선정적인 내용의 유해한 영상을 올려 우리 아이들의 정서에 악영향을 줬습니다. 인정합니까?
악영향이면 구체적으로 어떤 악영향을 줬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유해한 영상이라면 왜 성인에게는 그 악영향이 미치지 못하는 겁니까? 술자리 게임 중 하나인 왕게임의 실체를 다룬 콘텐츠로서 아이들에게 왕게임의 위험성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콘텐츠입니다. 오히려 예방 차원에서 선한 영향을 준 거 아닌가요?
아이들이 술자리에서 왕게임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굳이 알 필요도 없는 그 더러운 왕게임을 콘텐츠로 만들어 십구 세 이하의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의 있습니다. 검사 측은 콘텐츠를 유해하다고 단정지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자지, 아니, 자제해 주세요.
십구 세 미만의 아이들은 아직 자기 판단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런 미숙한 우리 아이들에게 유륜을 묘사하고 주물럭대고 온갖 욕과 비속어가 난무하는 그 저질 콘텐츠를 제작해 아이들이 그것을 따라하기라도 한다면 성장하는 아이들의 올바른 자아 형성에 걸림돌이 됩니다.
따라해서는 안 되는 올바른 것만 보여줘야 한다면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시사고발 프로그램도 십구 세 이하가 봐서는 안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학교에서 하는 성교육은 학생에게 따라해보라고 만든 교육입니까?
재판장님, 피고 측은 성스러운 우리나라의 성교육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피고 자제하세요.
성교육 시간에는 더 디테일하게 남녀의 성기 모양을 보여주며 정자와 난자가 어떤 식으로 만나 어떻게 아이가 만들어지는지를 교육하면서 아이를 만들기 위해 하는 행위를 영화로 보는 건 왜 안 되는 겁니까? 학교에서 틀어주는 성폭력 예방 영상을 보십시오. 성폭력에 대한 다양한 사례를 보여주며 그때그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예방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피고가 올린 콘텐츠에 주물럭거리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십구 세 이하는 시청을 금지한다면 다양한 성폭력 사례가 나오는 성폭력 예방 영상 또한 시청을 금지해야 합니다. 이에 열 살 때부터 성교육을 야동으로 배운 김진욱 씨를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네, 증인 나와주세요.
선서, 저는 거짓과 보탬 없이 진실만을 얘기할 것을 선서합니다.
열 살 때 야동을 어떻게 처음 접하게 되었죠?
친구가 동대문에서 야동 담긴 디비디 세 장을 이만 원에 사왔다고 해서 당시에 반 친구들이랑 다 돌려봤었어요.
그때 본 야동 제목이 뭐였습니까?
발기에서 생긴 일이랑 인정상 사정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영화 시리 패러디한 거였는데 뭐였더라?
혹시 쌀이 아닙니까?
아, 맞아요. 쌀이.
저도 참 감명 깊게 봤습니다. 당시 그걸 보고 정서적이나 정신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나요?
에이, 솔직히 호기심 많은 이 나이 때 이런 거 다 보지 않나요? 당시에 반 애들 다 돌려봤는데 정서적, 정신적으로 무슨 문제가 생겼으면 우리 반 애들 다 정신병원 가지 않았겠어요? 변호사님도 봤다며요.
이상입니다.
증인, 당시 반에서 성적이 몇 등이나 했습니까?
오십 명 중에 사십오 등.
이상입니다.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자, 자, 이제 마지막 변론 해주세요.
나라에서 십구 금이라 정해진 이유는 한참 학업에 열중할 나이에 음란한 영상을 보게 되어 증인처럼 학업에 지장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참 좋은 것만 보고 자라도 모자랄 꿈 많은 청소년 시기에 이런 주물럭거리는 유해한 콘텐츠를 제작 및 유포하는 피고에게 엄중한 처벌을 원하는 바입니다.
십구 금을 굳이 걸지 않아도 성인 콘텐츠라고 감지를 하면 자동으로 십구 금이 걸리는 게 유튜브 시스템입니다. 유튜브에서 왜 십구 금을 걸지 않았을까요? 그건 바로 구글 측이 십구 금에 대한 기준이 낮기 때문입니다. 십구 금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고 나라마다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십구 금 영화가 다른 나라에서는 전체 관람가가 되는 사례도 있고 자아가 형성되는 나이도 제각기입니다. 선정적이다, 십구 세 이하 청소년에게 유해하다라는 개인적인 판단으로 피고에게 죄를 묻지 않길 바랍니다.
피고, 마지막으로 미성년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저도 뭐 순수한 미성년자들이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영상을 시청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의 일상을 애니로 만들었는데 이것이 미성년자들에게 선정적이고 폭력적으로 작용했다면 미성년자 여러분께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근데 미성년자 여러분, 이런 선정적이고 폭력적인 나의 일상이 여러분이 커서 어른이 되면 여러분의 일상이 될 겁니다.
판결하겠습니다. 청소년이 보기에 불필요한 콘텐츠를 만든 발툰 작가 피고 이밤의 행위는 죄질이 매우 악하나 범행 동기가 없고 우발적 범행이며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 유튜브 활동 정지 일 일에 처한다.
아니 근데 저 이 주에 하나씩 올리는데요?